연내 출시 외친 일동, 제넨셀, 셀트리온, 오미크론 치료제 나오나. 한국도 오미크론이 지배종이다. 1 확진자 2만 명 시대. 국산 오미크론 치료제 절실하다. 세계 회사만이 오미크론의 효과가 있다. 일동제약, 제넨셀, 셀트리온. 연내 긴급 승인 노린다. 식약처 언급하는 거고요. 일동제약 화이자와 동일기전 주목, 상반기 승인 목표. 제넨셀 8월 임상 2상 완료 후 긴급 사용 승인 신청. 셀트리온 CTP 63 1상 완료. 식약처와 다음 단계 논의. 이미 3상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일 확진자가, 코로나 1일 확진자가 38,691명입니다. 약 4만 명에 가까워져 가고 있어요. 국내에서도요. 그리고 기울기, 막대기 그래프를 보더라도 기울기 그래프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4만 명. 상상도 못할 숫자가 다가왔습니다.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감기 증상이 조금만 있더라 하더라도요, 바로 비타민 C를 좀 과하게 용량을 복용합니다. 그리고 감기약하고 같이 복용해요. 그러면 바이러스가 증식하기 전에 내 몸의 면역세포가 알아서 잡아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기에 조금만 증상이 있으면 비타민 C 과하게 좀, 저는 하루에 10알까지도 12알 가까이도 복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C 정맥으로 30g을 맞기도 합니다. 피곤할 때. 요 방법 착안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감기가 보통 한 하루 정도면 다 끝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신규 입원 환자가 1,360명, 1일 사망자가 15명입니다. 세계 현황을 보더라도요. 미국이 38만 9천 명, 인도가 14만 9천 명, 브라질이 21만 명, 대략 20만 명에서 10만 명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얘는 전염력에 정말 강합니다. 고로 독성은 약할 수밖에 없겠죠. 이제 팬데믹에서 엔데믹, 풍토병처럼 자리 잡을 것 같고요. 타미플루처럼 이제 캐시카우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기사 내용을 좀 보면은요, 17개 기업이 코로나19 치료제 임상을 진행 중인데 이 중에 3곳만이 오미크론의 효과를 나타냈다고 발표했다. 셀트리온, 일동제약, 제넨셀. 그리고 업계 관계자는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기대치가 지난해보다 떨어진 상황에서 오미크론은 코로나 치료제 개발사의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다. 큰 문제가 없다면 올해 구체적인 성과가 기대된다.
먼저 일동제약은 팍스로비드와 동일 기전, 상반기 긴급승인 노린다. 항바이러스제겠죠? 그래서 일본 시오노기 제약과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후보물질 공동개발 계약을 맺었고 식약처로부터 임상 2상 3상 계획을 승인받았다. 국내 24개 의료기관에서 임상을 진행 중이며 지난 1월 13일 첫 환자가 등록됐다. 오미크론 바이러스 증식의 억제 효과를 확인했고 일본 임상에서 진행한 임상 2A상에서 위약군 대비 신속한 바이러스 감소 효과가 확인이 됐고 심각한 부작용과 내성이 관찰되지 않았다. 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팍스로비드, 지금 국내에서도 많이 투여가 되지 못하고 있어요. 코로나 환자 80%에서 효과를 나타낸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 팍스로비드와 같은 기전이다. 같은 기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켜봐야 되겠죠. 현재 팍스로비드가 국내에서 어떻게 나가는지. 현재까지는 많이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일동제약 관계자는 화이자 팍스로비드도 4개월 만에 임상을 끝내고 승인을 받았다. 4개월 정도 임상을 진행한 후에 결과를 통해서 식약처의 상반기 내 긴급사용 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 지켜봐야 되겠죠. 제넨셀 셀트리온 연내 긴급사용 승인 목표. 제넨셀이 개발 중인 코로나 치료제는 연내 긴급사용 승인을 노린다. 국내 자생, 식물, 단팔수 잎에서 추출한 신소재 기반의 신약 후보 물질이다. 현재 글로벌 임상시험의 일환으로 국내 2상, 3상을 임상을 진행 중이다. 특히 치료제 주요 성분 중 하나인 제나린이 기존 바이러스보다 오미크론 바이러스에 높게 결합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서 오미크론에 대한 효과가 기대되고 있다. 회사 측은 세종메디칼 연구진과 바이오벤처 엠바이온 세라퓨틱스와 공동으로 실시한 이번 연구에서 오미크론 치료 가능성을 확인한 만큼 관련 특허도 출원했다. 자, 우리가 이제 알고 있죠? 오미크론이 끝이 아닙니다. 절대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 변이, 그 다음 변이, 변종이 아니라 코로나 자체도 사스와 메르스의 변종이죠. 그래서 코로나가 왔습니다. 그래서 변이에 대한 부분, 지금껏 다 변이가 있었던 렉키로나, 이제 오미크론에 대한 중화능이 확인이 돼야 되겠지만 또 하나, 이 오미크론이 절대 끝이 아니다. 그래서 차후 나올 수 있는 대부분의 모든 변이에 대해서 중화능을 보여야 됩니다. 우리는 이제 그 부분을 인지를 했죠. 그래서 지금 흡입형 치료제와 렉키로나주 흡입형으로 개발하고 있죠. 이 치료제가 차후 나오는 대부분의 변이에 대해서 중화능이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해 보고요. 셀트리온은 또한 렉키로나주를 기준점으로 해서 38개 항체를 이미 개발 출시 시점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다. 고로 이 부분 또한 준비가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글로벌 임상 능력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국내 제약사는 사실 비교조차 안 된다는 부분은 잘 알고 계시죠?
현재 제넨셀은 임상 2상은 환자 모집에 돌입했다. 오늘 8월 정도 환자 투약이 마무리될 것으로 제넨셀 측은 전망하고 있다. 글로벌 임상을 진행하고 있어서 환자 투약 시기를 맞추고 있다. 8월 정도면 환자 투약이 끝날 것으로 예상한다. 데이터 추출 기간은 항암제 같은 신약 대비 짧기 때문에 올해 안에 식약처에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할 계획이다. 자, 지켜봐야 되는 부분. 셀트리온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중화능을 확인한 CTP63 임상 1상을 완료한 상태다. CTP63은 코로나19 변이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항체 치료제 후보 물질이다. 자, 이제 얘가 대부분에 나오는 이제 변이에 대해서 다 중화능을 보일 수 있을 것이라 기대를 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슈도바이러스 시험에서 오미크론 중화능 효능을 확인했다. 알파, 베타, 델타 주요 변이에 대해서도 효과를 검증했다. 이번 임상 1상 연구 결과에서도 안정성도 확인됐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임상 1상을 마치고 식약처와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 이미 미국 미 임상 3상 이 부분이 진행이 된다. 고로 이제 식약처 국내에서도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오미크론에 대한 효과를 확인한 CTP63은 개발 중인 렉키로나 흡입형 치료제와 결합해 대규모 글로벌 임상에 돌입할 것이다. 국내에서는 올해 내 긴급 사용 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 이제 국내 범용, 그리고 가격 경쟁력, 편의성, 효능 네 가지. 일단 케미칼 치료제는 독성에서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일단 독하죠. 그래서 부작용이 심해요. 우리는 부작용 논란에서 항체이기 때문에 굉장히 논란에서 안전하죠. 그래서 부가가치가 큰 겁니다. 내 몸의 면역세포, 정상세포는 공격하지 않고 비정상세포만 공격하는 바이오약품의 몸통인 항체. 그리고 효능이 좋다. 그리고 우리가 논란이 있었던 논란까지는 아니고 편의성까지 갖추고 가격 경쟁력까지 가지고 범용으로 간다고 하면 이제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끝으로 정리를 하면은요. 코로나 치료제, 전 세계 제약바이오 회사가 같이 도전하고 있기 때문에 예전 타미플루처럼 독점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셀트리온 그룹의 꾸준한 캐시 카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중요한 건 감염성 질환에서 우리가 또 하나의 경쟁력을 갖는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셀트리온 그룹의 첫 번째 자가면역 질환, 램시마, 대표적으로 램시마죠. 앞으로 레미케이드, 휴미라, 엔브럴, 자가면역 질환 50조 이상입니다. 이 시장은 전 세계 인구의 고령화로 인해서 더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캐시 카우의 변동이 없어요. 꾸준하게 계속 커지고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항암제 시장, 앞으로 자가면역 질환 시장을 더 크게 능가할 시장이죠. 전 세계 제약바이오 그룹의 모든 투자가 항암제 시장으로 쏠려 나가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허주마와 트룩시마에서 경쟁력을 확인했기 때문에 추후 나오는 항암제 시장과 자가면역질환 시장에서 셀트리온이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기를 또한 지켜보자고요. 그리고 이번에 감염성 질환, 이번 감염성 질환이 이거 하나로 끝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꾸준히 지구가 아파요. 탄소가 과다하게 분비가 되면서 지구가 아픕니다. 고로 감염성 질환은 꾸준히 계속 나타날 우려가 높아요. 그래서 이 부분 또한 경쟁력을 갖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 그리고 본업에서 그리고 신약으로서 앞으로 우리는 우리 길을 묵묵히 가면 되는 부분입니다.